극한의 외부 환경으로부터 인공위성을 보호하는 페이로드 페어링.
보통 보호 덮개라고들 많이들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페이로드 페어링이라고 합니다. 내부의 인공위성을 보호하는 게 최대한 목적이 되겠습니다.
발사체 시스템의 가장 앞쪽에 위치한 원뿔 모양의 페어링은 지구 대기권을 돌파하는 순간 설계된 고도에 맞춰 정확한 타이밍에 동시 분리되어야 한다.
구조시험이나 분리시험 등 다른 어떤 시험시설과 연계를 통해서 성능을 확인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우리나라의 자체 기술로만 분리에 성공한 페이로드 페어링.
저희가 해외에서 도입할 수 있는 기술은 하나도 없었고요. 독자적으로 저희가 개발했습니다.
우주 강국으로 향하는 문이 곧 우리 앞에 열린다. 페이로드 페어링은 누리호에 탑재된 탑재체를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보호장치다.
페어링은 우주발사체의 제일 첨단, 제일 앞부분에서 뾰족한 부분으로 지상에서는 외부 환경으로부터 인공위성을 보호하지만 비행 중에 더 이상 외부의 열이나 공력 하중이 없는 위치까지 가게 되면은 양쪽으로 벌어지면서 인공위성이 재궤도에 투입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발사체가 발사될 때 엄청난 소음과 진동이 나타나고 대기와의 마찰에 따른 높은 열도 발생한다. 페이로드 페어링은 이로부터 탑재체를 보호하고 성공적으로 우주 궤도에 안착시켜야 한다.
발사체가 이륙할 때 나는 소음은 약 150데시벨 정도 됩니다. 큰 소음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의해서 위성이 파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사체 페어링 내부에는 소음을 줄여주는 장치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페이로드 페어링은 카본 복합 재료로 성형을 해서 만들어지는 부품입니다. 저희가 흔히 탄소 복합 섬유라고 하는데 성형 전에는 얇은 종이장처럼 돼 있는데 이것을 저희가 원하는 강도 조건에 맞게끔 열과 압력을 가할 수 있는 장비에서 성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부들부들한 이 섬유가 딱딱한 금속재나 알루미늄에 가깝게 구조 강도를 갖는 구조체가 되겠습니다.
페이로드 페어링은 똑같은 자재와 크기의 구조물 두 개를 합체하는 방식으로 탑재된 위성을 감싸는 방식으로 설계된다. 페이로드 페어링의 핵심은 분리 기술이다.
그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스프링 조합체다.
스프링의 압축력을 가지고 저희가 분리를 하게 되는데, 우선은 화약의 힘으로 좌우 페어링을 구조적으로 절단을 시킨 다음에 압축된 분리 스프링이 이제 인장이 되면서 양쪽 페어링을 좌우로 벌리면서 이제 분리를 시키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개당 약 1톤 정도의 힘을 낼 수 있는 스프링을 분리 요구 조건에 맞도록 배치를 하고 선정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페이로드 페어링이 제대로 분리되지 않으면 발사는 실패한다. 때문에 이 분리 기술은 발사체 선진국에서도 보안 기술로 관리된다.
개발한 기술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이 되지 않으면은 기술 이전이라든가 어떤 이제 협력 그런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술에 대해서는 보안이 철저히 중요하고요. 저희도 페이로드 페어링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기술 수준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러한 기술을 저희만의 독자적인 기술로서 잘 간직을 하기 위해서는 그거에 대한 또 보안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기술이 그렇듯 페이로드 페어링의 분리 기술 개발도 쉽지 않았다.
거대 구조물들은 가볍게 만들어야 되기 위해서는 여러 조각으로 만들면 안 되고 일체 성형으로 만들어야 되는 그러한 제작상의 어려움도 있고, 구조시험이나 분리시험 등 시험시설과 연계를 통해서 성능을 확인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화약이 터짐으로써 이제 파이로 쇼크이라고 하는 충격이 가해지는데, 그러한 부분들도 이제 다른 어떤 전자 탑재물이나 인공위성에 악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실패를 거듭할수록 기술의 실마리가 보였다.
약 20여 회 이상 저희가 분리시험 및 다른 시험들을 수행을 해서 추정되는 사고에 대한 원인을 규명을 하고 그거를 보완, 수정을 해서 3차 발사 때는 성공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누리호의 성공을 좌우하는 페이로드 페어링. 대한민국 우주발사체로 세계를 넘어 우주로 향하는 한국형 페이로드 페어링의 도전.
우리나라에서도 곧 스페이스X 같은 아주 훌륭한 우주기업이 저희가 개발한 이 기술들을 토대로 해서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게 아마 우리나라의 향후 먹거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도전의 끝에 우리의 꿈과 우주 강국의 미래가 있다.